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따뜻함을 책임지는 일월매트 5구 전기장판 조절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0% 할인으로 29,460원에 득템할 기회. 국산 제품으로 믿음직하고 포근한 겨울을 준비하세요. 4위입니다. 따스함이 가득한 한일의료기 전기매트 싱글 사이즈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온돌마루 디자인으로 포근함을 더하고 지금 바로 50% 할인 혜택으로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. 1월 미니싱글 소파형 전기 온열 매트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3,840원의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. 한일의료기 육각 패턴 소파 전기방석을 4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단 조절 기능과 육각 다크 디자인으로 포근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42,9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따뜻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. 온돌가 전기장판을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사이즈의 모노륨 미니 싱글을 합리적인 가격에 포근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